저는 하건우입니다. 저는 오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도형의 합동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.
네.
합동이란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완전히 겹쳐지는 두 도형을 합동이라고 합니다.
음. 우와.
잘 그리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해했습니다. 합동인 도형의 성질로는 대응 이렇게 둘이 겹, 겹쳐지는 꼭지점을 대응변이라고 합니다.
수고.
겹쳐지는 이 변과 같이 겹쳐지는 변을 대응, 대응변이라고 합니다. 각, 각 기역, 니은, 디귿과 같이 겹쳐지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합니다. 합동인 삼각형을 그릴 수 있는 조건은 첫 번째로 세 번째 길이를 세 번째 길이를 세 변의 길이를 알 때입니다. 두 번째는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 각을 알 때입니다. 세 번째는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 각을 알 때입니다. 첫 번째로 세 번, 세 변의 길이를 알 때, 알 때의 합동의 삼각형을 그릴 때는 자로 가장 긴 변을 그립니다. 그 다음 컴퍼스로, 컴퍼스로, 컴퍼스로 음, 사 센티미터를 잰 다음 곡선을 그립니다.
음.
그 다음, 그 다음 옆에 삼 센티미터인, 삼 센티미터라고 하면 삼 센티미터인 곡선을 그립니다.
컴퍼스 그릴 거야.
이렇게 해서 만나는 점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합동의 삼각형이 됩니다. 두 번째로, 두, 두 번째로 주변의 각, 주변의 길이와 그 사이의 각을 알 때를, 알 때 합동의 삼각형을 그릴 때는 맨, 맨 밑에 가장 긴 변을 그리고 각도기로 그 사이 각을, 그 사이를 각, 각도를 잽니다. 그 다음 길이로 길이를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이렇게 이거와 이거를 이어주면 합동이 삼각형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, 마지막으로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을 알 때, 알 때 합동이 삼각형을 그릴 때는 두 번째와 비슷하게 마, 마지, 마, 제일 긴 것을 먼저 그리고 각도를, 각도를 잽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각도를 재면 이렇게 쭉 긋고 쭉 그으면 만나는 점이 있습니다. 그거를 그렇게 해서 위에 거를 지우면 합동의 삼각형이 됩니다. 제가 이 책을 봐서 아는데 합동이 영어로 congruence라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잘.